수님도?
아, 저요, 저요.
아, 네.
어, 네네.
네.
With Jesus. 네.
그리고 여름 캠프 마지막 프로그램은 With Jesus라는 주제로 제가 두 개 프로그램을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예수님께 가시 면류관 대신 멋진 왕관을 만들어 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종이 왕관을 친구들에게 나눠주면 제 보석 스티커를 붙여서 예쁜 왕관 꾸미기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우리 한사랑의 십자가 만들기인데요. 제가 이렇게 하얀 전지에 테두리, 십자가 테두리만 이제 그려진 하얀 전지를 앞에다가 이렇게 붙여놓을 건데, 이제 거기에 짝꿍 친구들이랑 함께 와서 잉크패드에 손을 이렇게 묻히셔서 손도장을 찍어주시면, 어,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프로그램을 바로 미사 전에 하는 거라서, 어, 시간이 조금 촉박할 수도 있어서 봉사자 선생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